스타사전 현아. 섹시함은 감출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동안 많은 솔로 여가수들이 섹시 콘셉트를 표방하며 데뷔를 했다. 하지만 그중 상당수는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은 옷을 입은 것처럼 대중에게 섹시함을 강요만 하다가 사라졌다. 그런 점에서 10년 이상 활발히 활동 중인 현아야말로 진정한 섹시 가수라 할 만하다. 무수히 많은 솔로 여가수와 인터뷰를 했지만 현아를 뛰어넘는 섹시 가수는 이효리 말고는 별로 떠오르지 않는다. 다만 이효리와 현아의 섹시함은 차이가 있다. 이효리는 섹시미가 당연하게 느껴진다면 현아는 직접 만나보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섹시하다. 그만큼 현아는 갖고 있는 끼가 가만히 있어도 향기처럼 퍼져 나온다. 가수로서의 현아 능력은 지금까지 보여준 스펙트럼을 살펴보아야 제대로 알 수 있다. 2007년 원더걸스의 원년 멤버로 데뷔했지만 불과 7개월 만에 건강상의 이유로 팀을 탈퇴하게 된다. 활동 기간이 워낙 짧았지만 원더걸스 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 탈퇴 후에도 많은 팬들이 현아의 거취에 관심을 보였다. 현아는 2009년 소속사를 JYP 엔터테인먼트에서 큐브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했고 걸그룹 포미닛의 멤버로 다시 데뷔를 하게 된다. 포미닛의 데뷔 타이틀곡 Hot Issue, Hot Issue는 발표와 동시에 인기를 얻으며 현아의 건재함을 증명했다. 포미닛 멤버인 현아는 솔로 활동도 병행한다. 2010년 1월 첫 솔로 싱글 Change, Change를 발표했는데 포인트 안무였던 골반춤이 지나치게 선정적이라는 이유로 뮤직비디오가 청소년 시청 불가 판정을 받았다. 솔로 가수로서의 성공 가능성을 확인한 현아는 2011년 Bubble Pop, Bubble Pop을 통해 섹시퀸으로 입지를 확실히 다졌다. 당시 현아의 안무 중 일부가 청소년들에게 선정적으로 보인다는 이유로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안무 수정 지시를 받았지만 현아 측은 안무를 수정하면 무대에 오르는 것이 의미가 없다며 활동 중단을 선언했다. 현아의 변신은 멈추지 않았다. 2011년 12월 같은 소속사 가수인 비스트의 장현승과 함께 유닛 그룹 트러블메이커를 결성한 것. 트러블메이커의 타이틀곡 트러블메이커는 가온 디지털 차트 1위에 오르는 등 단숨에 가요계를 접수했다. 2012년 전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현아의 섹시미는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게 된다. 그룹, 솔로, 듀엣 활동을 병행하면서도 현아의 인기는 어느 한 곳에서도 부족함이 없었다. 2012년 솔로 타이틀곡 아이스크림이 가온 디지털 차트 1위에 오른 것을 비롯해 2013년 10월 발표한 트러블메이커의 두 번째 미니 앨범 케미스트리 역시 화제를 모았다. 2016년 포미닛이 해체된 이후 현아는 다시금 변신한다.
바로 펜타곤 멤버 후이, 이던과 함께 트리플 H를 결성해 1년여를 활동하게 된다. 2019년 1월 소속사를 싸이가 설립한 피네이션으로 옮겨 계속해서 솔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현아의 가수로서의 능력치는 가창력보다는 랩과 춤 쪽에 무게가 더 가있다. 원더걸스로 데뷔할 때부터 랩 파트를 담당했고 춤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댄스 학원을 다니며 기초를 다진 실력파다. 그렇다고 가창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다. 현아는 탁월한 보컬리스트라기보다는 노래를 자기만의 느낌으로 표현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 무엇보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안무가 현아의 가창력에 대한 의문 자체를 사라지게 한다. 현아를 직접 만나 인터뷰해보면 표정이나 말투는 섹시함과 다소 거리가 있다. 하지만 눈빛, 손짓 같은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자신의 섹시함을 드러내는 묘한 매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무대 위에 오른 현아는 다른 어느 가수가 따라오지 못할 막강한 에너지를 분출한다. 현아도 가요계에 데뷔한 지 어느덧 15년을 향해 가고 있다. 그만큼 이미지에 대한 소비가 많았다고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어떻게 변신하느냐가 롱런 여부를 가를 전망이다. 가요 관계자는 그동안 다양한 변신을 통해 대중을 사로잡아 온 것처럼 현아는 분명 기존과 다른 이미지로 대중 앞에 또 설 것이다며 그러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충전의 시간이 조금은 필요해 보인다고 진단했다. 약력. 본명 김현아, 김유나. 생년월일 1992년 6월 6일. 신체 164cm 47.3kg. 혈액형 O형. 소속사 피네이션. 소속그룹 원더걸스 2007년 2월 2007년 8월 포미닛 2009년 6월 2016년 6월 트러블 메이커 2011년 11월 2018년 10월 트리플 H 2017년 5월 2018년 10월. 데뷔 2007년 원더걸스 싱글 1집. 주요 솔로 앨범 2010년 1월 디지털 싱글 Change 2011년 7월 미니 1집 Bubble Pop 2014년 7월 미니 3집 A-Talk 2017년 8월 미니 6집 Following 2019년 11월 디지털 싱글 Flower Shower.